떡대는 월척급입니다. 자, 이것으로 만족하고 극심한 배수였지만 참 이거라도 손맛 봐서 다행입니다. 다음에 혹부리는 다음에 기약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림자 붕어입니다. 오늘은 의성 개천지에 왔습니다. 오늘 투어 낚시 두 번째 저수지입니다. 의성 개천지는 어제 오전까지 비가 왔고 물색도 딱 좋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혹부리 잡던 생각이 나서 오늘 멋진 혹부리 잡아보려고 개천지 한번 왔습니다. 투어 낚시 이하 오늘 개천지, 의성 개천지 지금 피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저한테는 숨겨진 포인트, 길가 오르막 및 절벽 포인트에 왔습니다. 여기는 지나가는 대형 붕어들, 그리고 이제 허리급들, 그런 붕어를 노릴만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오늘은 어떤 붕어가 줄지 한번 열심히 해보고 지금 피는 중이어서 한번 다 피고 또 포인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빨리 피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뭐 오늘 원세는 의성 만천지 쪽으로 이동하려고 했으나 의성 만천지보다는 대형 붕어가 많이 살고 있는 의성 개천지 쪽이 좋다 싶어서, 또 개천지도 저에게는 좋은 추억이 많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의성 개천지 혹부리 사자를 한번 잡으러 와봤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의성 개천지 혹부리 붕어 한번 잡아보시죠. 출발입니다.
이제 채비하고 미끼를 다 교체하고 이제 투척을 했습니다. 채비도 좀 줄도 좀 험한 거는 또 교체를 해서 혹시나 모를 줄터짐을 예방했습니다. 낚싯대는 3.8간대부터 5.2간대까지 총 14대를 펴놨습니다. 그리고 미끼는 옥수수 미끼로 좀 하다가 이따가는 글루텐으로, 저녁에는 글루텐으로 다 바꿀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렁이도 한 통 사왔습니다. 지렁이 미끼로 한번 이따가 저녁 블루길 입질이 없으면은 한번 지렁이를 교체해서 한번 3마리 4마리 끼워서 대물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혹부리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수심은 지금 한 맨 오른쪽에는 한 1m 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제일 왼쪽에는 지금 1m 한 60 정도 나옵니다. 딱 좋은 대물들이 올라오는 수심입니다. 이 포인트는 고뿌리 포인트입니다. 물고기들이 가로 딱 타면서 안쪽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진입하는 포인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입질 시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 입질 시간을 잘 파악해서 제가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요 흘러가는 한두 마리 대어들이 가쪽으로 타면서 입질하는 시간을 골라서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부지런히 해서 한번 멋진 놈으로 한번 잡아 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한번 개천지에서 1박 2일 동안 한번 낚시 한번 가시죠. 예. 저의 포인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좌측으로는 어리연 듬성듬성 있는 곳에 짧은 데 위주로 지금 편성해 놨습니다. 정면에는 어리연 중간하고 어리연을 건너쳐서 편성을 해 놨습니다. 포인트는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물고기가 들어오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여기는 고뿌리 포인트여서 타고 올라올 때 놈들 한두 마리가 들어올 때 그걸 잡아야 됩니다. 폭발적인 입질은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새벽쯤 돼서 먹이 활동을 하러 깊은 물에서 얕은 물로 이제 올라오는 물고기를 잡아야 됩니다. 우측에는 어리연하고 부유미들 천지입니다. 거기에 수심은 짧습니다. 1m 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에 새벽 되면은 한 번씩 큰 놈들이 와서 먹이 활동을 할 때 그때 입질을 해줄 때 잡아야 됩니다. 지금 물 색깔은 완전 간장 색깔입니다. 그때하고 좀 상황이 제가 한 3주 전인가 와서 잡을 때하고는 상황이 틀린 것 같습니다. 지나가는 물고기 혹부리를 한번 잡아보려고 왔습니다. 오늘 그리고 처음에는 개천지 1번 골짜기에 있는 연포인트에 앉으려고 했으나 벌써 소문이 많이 나서 거기 팀들이 하면 3팀 정도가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패스를 하고, 이게 첫 번째 골짜기입니다. 패스를 하고 다음 골짜기인 두 번째 골짜기에 진입하였으나 거기도 부유물이 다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낚시할 자리가 안 나옵니다. 그래서 땡빛 포인트에는 도저히 못 앉아서 한 마리 큰 거 잡은 게 기억이 나서 그 포인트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여기는 아는 사람만 아는 포인트입니다. 이제 세 번째 골짜기라고 하는데 저기는 수로 포인트입니다. 저기는 수로같이 길쭉하게 자리 잡았는데 거기는 주로 끝부분에 이제 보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또 보드 낚시 하시는 분이 두 팀이 있습니다. 오늘 포인트는 마음에 듭니다. 그때도 그랬듯이 지나가는 물고기 대어를, 대물붕어를 제가 원하는 낚시를 할 수 있어 다행입니다. 예, 오늘 한번 열심히 해보고 이만 포인트 설명은 이걸로 해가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부터 밥을 좀 먹고 하겠습니다. 자, 열심히 구워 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밥막걸리를 자, 준비했습니다. 오늘 또 변함없이 딱 두 잔 정도만 먹겠습니다. 아이고, 오늘 또 막걸리 너무 흔들었습니다. 밥막걸리는 흔들면 안 되는데, 아, 습관이 돼서. <laughs> 자, 이제 깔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밥막걸리, 이게 궁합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이렇게 먹으면은 약간 이렇게 먹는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어우, 시원하다. 입김. 대어. 골치 아픕니다. 이게 물었습니다. 이게. 우와. 이런 불리길이 있습니다. 이런 불길이.
오늘 제가 요리를 보여드린다고 했으니까 밥도 먹어야 되고 여기까지만 하고, 양파, 물이 생기는 양파, 김치를 역시 김치, 오리빵 볶음밥에 가장 유명한 삼각김밥입니다. 김을 이렇게 썰어 두시면 맛난 만원짜리 김치볶음밥이 되는 겁니다. 자, 됐습니다. 드셔보십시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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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왔다, 왔다, 왔다. 뭐야, 이거? 어휴. 이런 게 올라온다, 이런 게. 어휴. 아, 강준치. 아침 시간대 포인트의 변화입니다. 이래 좋은 포인트에서 지금 물이 빠짐으로 해서 입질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곧부리 포인트인데 이래 좋은 포인트가 입질이 없습니다. 8치 한 마리, 강준치 2마리, 불길, 대왕 불길 한 마리, 끝나려고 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우선 1시간 남았으니까 최선을 다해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런 포인트, 오리온 포인트. 오리온이 좀 군락이 좀 컸으면 이동이 덜 했을 텐데 군락이 좀 작아서 이동이 좀 심했습니다. 아깝습니다. 아침 낚시 시작! 자, 오늘 또 아침에는 어떤 일이 생길지 열심히 또 아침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물이 좀 빠지긴 빠졌습니다. 떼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림자 붕어입니다. 오늘은 투어 낚시 두 번째 이야기 개천지에 왔습니다. 하지만 어제 급격한 배수로 인해서 입질이 거의 없었습니다. 어제 조과는 붕어 8치 한 마리, 강준치 2마리, 블루길 한 마리 그렇게 잡았습니다. 고뿌리에서 지나가는 대물 혹부리 붕어를 노려보았지만 극심한 배수로 인해서 오늘은 이것을 만족하고 다음엔 투어 낚시 경산, 의성, 그 다음에 성주 강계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것으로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지금 해가 뜨고 있습니다. 빨리 철수하고 다음에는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장소로, 좋은 포인트로 저랑 함께 낚시 한번 가시죠. 오늘은 이것으로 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붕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8치인데 떡대는 월척급입니다. 자, 이것은 만족하고 극심한 배수였지만 참 이거라도 손맛 봐서 다행입니다. 다음에 혹부리는 다음에 기약하겠습니다. 자, 이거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가, 마.